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 시냇가에 심은 나무 어, 이천이십일 년 칠월 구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 우리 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좀 본문이 기는데요. 아, 여러분들 이 본문 말씀 차근차근 좀 잘 읽어주시고요. 아, 시냇가에 심은 나무 오늘 여기서는 우리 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어, 대하게 하고 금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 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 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 들인 숫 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었더라. 아멘.
아, 오늘 십구 절까지 읽었는데요. 여러분들 우리 삼십팔 절까지 천천히 읽어가면 오늘 보면 조금은 어렵고 여러 가지 좀 복잡해 보이긴 하지만 읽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또 메시지와 또 하나님의 은혜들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 아, 믿습니다. 아, 여러분들 함께 그렇다면 오늘, 어, 내용들을 함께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본격적으로 성막을 건축해 가는 내용입니다. 성막 건축을 위한 설계도는요, 이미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어졌죠. 그리고 이제 부름받은 사람들이 세워져 하나님의 설계도를 따라, 아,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성막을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요, 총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팔 절부터 오늘 읽은 십구 절까지는 성막을 덮는 휘장, 아, 덮개에 관한 언급이 나오고, 두 번째로 이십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성막을 떠받쳐줄 기둥, 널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 어, 성막의 내부의 휘장과 성막 입구를 제작하는 모습들이 등장하는 것이죠. 이 세 부분들로 나누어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몇 가지 영적인 원리가 있는데 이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성막을 덮는, 어, 휘장, 덮개입니다. 성막을 덮는 휘장은, 덮개는 총 네 겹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읽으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직공들은 청색, 자색, 홍색 베실을 짜서 구름 모양의 술을 놓아 열 폭의 큰 막을 만들고 그것으로 성막의 지붕을 삼아, 아, 덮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위에는, 이게 첫 번째 겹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겹으로 그 위에는요, 오늘 말씀에 보면, 어, 십사 절 말씀이죠. 또 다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 염소털로 열한 폭의 휘장을 만드는 것, 덮개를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요, 붉게 물들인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숫양으로 세 번째 덮개, 그리고 해달의 가죽으로 네 번째 덮개를 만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일 겹, 이 겹, 삼 겹, 사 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휘장을 덮는 이 덮개, 성막을 덮는 휘장이죠. 이 덮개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읽으면서 발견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일 겹에서부터 네 번째 겹으로 가면 갈수록 그 모습이 점점 더 평범해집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휘장의 모습, 우리 팔 절 말씀에 보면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어, 무늬를 놓았다라고 하는데 어떤 무늬를 놓았냐면 천사들, 즉 그룹들의 무늬를 놓아 아, 짜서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모습에는 천사가 수놓아진 화려하고 아름다운 휘장이었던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죠. 그런데 네 번째 덮개로 갈수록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숫양의 가죽, 해달의 가죽으로 그것을 덮어버립니다. 그 아름다움이 매우 평범한 것으로 덮어지게 되는 것이죠. 매우 평범한 어, 해달의 가죽으로 만든 것이었기 때문에 밖에서 보면 어, 네 번째 겹으로 덮어진 이 가죽만 보이기에 이 성막이 어, 일반 장막과 비교해 특별해 보이지 않았, 않았다라는 거예요. 특별한 것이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밖에서 보이는 성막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러한 휘장의 모습, 이러한 성막의 모습이 어찌 보면 오늘의 우리의 교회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밖에서 보면 대단해 보이지 않을 수 있죠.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과 비교해서 어찌 보면 더 초라해 보이고 연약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휘장의 첫 번째 겹, 첫 번째 휘장에 수놓아진 그룹들, 천사들이 상징하는 것처럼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보면 교회 안에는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밖에서 보임, 밖에서 보면 사실 그 보이지는 않지만 안으로 들어가 예배 가운데 나아가게 되어지면 교회 안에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교회는요, 비록 연약해 보이고 초라해 보일 수 있고 세상과 비교해 대단해 보이지는 않을 수 있지만 결코 교회는 초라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세상과 비교해 보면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초라해 보일 수 있죠. 그러나 그 안에는요, 우리 안에는요, 어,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세상을 살아갈 때 주눅들지 말아야 합니다. 담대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더 힘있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교회에 머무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연약해 보이고 부족함이 보이지만, 드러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여러분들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더 사랑하고 교회를 더 소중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아가 교회를 이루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조각목, 기둥으로 쓰여진 또한 널판으로 쓰여진 재료입니다. 널판으로 만드는데 사용한 나무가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조각목이다 라고 나옵니다. 조각목은요, 아카시아 나무의 일종입니다. 총 마흔여덟 개로 제작되어집니다. 널판에 사용된 조각목은 아카시아 나무로서 사막과 황량한 곳에서는요, 곧바로 곧게 자라가는 것이 아니라 금방 휘어지고 구부러진 채 자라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는요, 대단한 나무가 아닙니다. 평범하고 볼품없고 쓸모없어 보이는 매우 흔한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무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머무는 일에, 성막을 만드는 일에 재료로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널판들을 만들고서는요, 삼십사 절과 삼십육 절에 보면 오히려 그 널판, 그 조각목에 금으로 어, 씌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는 그 금으로 씌운 이 조각목 기둥과 널판들을 향하여 귀한 재료다 여기며 사용하시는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조각목을 조금은 묵상해도 좋을 듯 합니다. 볼품없고 쓸모없어 어, 별로 어, 귀해 보이지 않은 재료, 나무. 그런데 하나님은 그 나무에 금을 씌워서 귀하게 여기시며 사용하죠. 어찌 보면 우리가 조각목과 같을 수 있어요. 보잘것없는 인생, 쓸모없게 느껴지는 인생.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어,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귀하게 여깁니다. 오히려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머무는 하나님의 일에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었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인이라 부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이사야 말씀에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했다라고 말합니다. 존귀하게 사랑하는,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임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존귀한 자다, 사랑받는 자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어, 묵상해 볼 만한 것이요, 성막을 제작하는데 에, 보여진 순종입니다. 성막 제작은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제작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작됩니다. 이미 하나님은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를 그 설계도를 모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막을 만드는 일에 내 마음과 내 뜻대로 고집하면 제대로 만들어질 수 없는 거예요. 올바른 성막을 만드는 비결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는 겁니다. 이러한 순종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고집, 우리의 계획 앞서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어져야 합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져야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아름답게 세워가기 위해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 고집, 내 생각, 내 계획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하고 그 뜻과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인생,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불과 빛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들, 그렇게 매일매일 여러분들 말씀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의 등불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에 순종하는 삶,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 그 삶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어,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그럴 때에 올바른 하나님의 성막이 세워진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그러한 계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청년 여러분들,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어, 가지고 어, 교회를 위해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 땅의 교회가 보잘것없고 연약해 보이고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이 없어 또 세상 속에 매우 작아 보이는 교회처럼 여겨지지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 교회가 아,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하려고 하고요. 부족한 많은 우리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는 그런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말씀 묵상하면서 결단하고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 어, 성막을 만드는 가운데 에, 또 여러 가지 원리와 법칙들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조각목과 같이 볼품없고 연약해 보였던 나무였지만 금을 씌워 귀하게 사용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인생을 주님 귀하게 여겨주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의 은혜로 이미 자녀 삼아 주신 대로 하나님, 우리 귀한 청년들을 하나님 복된 삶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하나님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가 비록 보잘것없고 평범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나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권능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가 있는 곳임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정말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 이 땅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 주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길 바랍니다.